여러분, 주방세제는 어떤 거 쓰고 계세요? 놀라운 실험 한번 보시고 주방세제를 골라보세요. 실제 설거지할 때는 잘 보이지 않는 기름때를 고추기름으로 시각화해볼게요. 흰색의 그릇에는 세제 잔여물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검정색 그릇을 준비해봤어요. 명절 선물로 들어왔었던 타사 주방세제를 비교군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쓰고 있는 디쉬드랍스 똑같은 주방세제예요. 자, 이제 설거지를 해볼게요. 디쉬드랍스 쪽에서는 벌써 거품이 뽀글뽀글하죠. 기름때를 생분해하고 있는 거예요. 반면 타사 세제는 찐득찐득한데요. 이제 둘 다 헹구어 볼게요. 물을 더 많이 썼는데도 다 지워지지 않는 잔여물. 이래서 주방세제를 1년에 소주 2컵이나 마시게 된다고 뉴스에도 나왔나 봐요. 요 1리터가 원액이에요. 방금 보여드렸던 작은 희석 용기를 20통이나 만들 수 있어요. 물도 절약하고 환경도 지키는 디쉬드랍스 함께 써보아요.